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귀엽고 상큼한 메이크업을 가져와 봤어요. 오늘 영상은 마리끌레르 3월 올영세일 추천템과 함께합니다. 오늘은 귀여운 스트로베리 쇼트케이크 핀을 꽂아줄게요. 오늘은 메이크프렘 인테카 진정 토너로 피부 진정부터 해줄게요. 자극받은 피부 진정과 마일드한 각질 제거가 가능한 토너예요. 오늘은 피부 급속 진정을 위해 팩토를 해줄게요. 5분 정도 뒀다가 떼어냈더니 피부열도 싹 내려가고 붉은기도 쏙 잡혔어요. 이제 진정 각질 케어를 위해서 닥 흡토 해줄게요. 부드럽게 닦아내면서 꾹꾹 눌러 흡수시켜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화잘먹 피부 완성! 기획 세트 구성은 본품, 리필, 그리고 soothing 크림까지. 완전 혜자 구성이니 이 기회에 꼭 챙기기. 이건 평소에도 정말 잘 쓰고 있었던 인테카 soothing 크림인데요. 발림성 부드럽고 수분감이 가득한 제형이고 끈적임 없고 흡수력이 되게 좋아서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밀림이 전혀 없어요. 제가 건성에 가까운 복합성이라 메이크업하고 건조할 때가 많은데 이거 쓰면 속건조가 굉장히 잘 잡히더라고요. 기획 세트 구성은 본품의 미니 2개입니다. 완전히 대용량 기획 세트. 베이스는 정샘물 에센셜 스킨 누더 롱웨어 쿠션 사용해줄게요. 저는 이번에 출시한 신상 컬러 페어 색상 사용할 거예요. 쿠션 양 조절하기 편하게 음각도 있었고요. 쿠션을 딱 올리면서 커버력도 굉장히 좋고 엄청 가볍게 올라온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피부에 착착 붙는 느낌이라 밀착력이 엄청 좋아요. 안 바른 쪽 바른 쪽 차이가 엄청나죠? 정샘물 왜 유명한지 알 것 같다. 정샘물 쿠션을 3월 올영 세일에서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이제 헤어할 건데 제가 머리끝이 정말 많이 상했거든요. 머리가 길다 보니까 머리 끝까지 영양분 전달이 안 돼서 관리 안 하면 갈라지고 엉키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꾸준히 사용해본 아도르 트리트먼트 헤어 오일. 이건 첫 사용 때 찍은 영상인데 머리끝이 매우 푸석한 모습. 첫 사용만으로도 머릿결 개선이 이렇게 됐는데요. 일주일 정도 트리트먼트랑 오일이랑 같이 사용해줬더니 머릿결 개선이 정말 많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게 단순한 헤어오일 향이 아니고 굉장히 고급스럽고 풍성한 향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조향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향 지속력도 좋아서 향수 겸용으로 쓰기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손에 잔여감도 남지 않아서 정말 깔끔하게 바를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